무속인들이 가장 많이 겪는 느낌일 거예요. 계속 느껴지고 보여지고 하는데 할머니 할아버지인지는 알겠는데 내가 누구다라고 말이 안 나와요. 그냥 느껴지기만 하고 내가 누구다, 니네 할배다 할매다 라는 얘기가 없어서 더 답답합니다. 어떻게 설명을 드려야 될지. 이게 너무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거예요. 만약에 집을 간다 이거예요. 집을. 여러분들이 이제 집이 있잖아요. 집에 여러분들이 지금 대부분 다 성인일 거란 말이에요. 성인인데 여러분이 이제 엄마가 되고 어떤 분은 아빠가 될 거란 말이에요. 아빠가. 예? 그러면은 여러분이 어떤 엄마가 되고 어떤 아빠지만 누군가의 엄마고 누군가의 아빠지만 실질적으로 만약에 사회적으로는 뭐 친목회, 동창회 회장일 수도 있고 아니면 동네 부녀회 회원일 수도 있고 통장일 수도 있고 반장일 수도 있고, 남자 같으면은 회사 다니는 회사의 어떤 회사의 과장일 수도 있고 부장일 수도 있고 사장일 수도 있고 이렇잖아요. 아니면 사회적으로, 아니면 어떤 분이 아직 성인이 안 된 아들이 있고 딸이 있다고 치면은 이 아들이나 딸이 집에 들어갈 때 여러분이 성인인 엄마 아빠가 집에 있으면은 아들은 뭐 무슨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무슨 과, 무슨 과에 몇 학년 몇 반에 나이가 뭐고 이름이 뭐고, 딸은 무슨 학교에 학원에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럼 어느 사람이든지 아들이 들어가든 딸이 들어가든 엄마 내가 무슨 중학교 몇 학년 몇 반에 나이는 몇 살이고 이름은 뭐고 엄마의 첫째 딸이고 둘째 딸이고 이런 말하고 집에 들어가지 않아요. 어느 누구나 이 아들이 집에 들어가면서 엄마 나 배고파 밥 줘. 그러죠. 그럼 엄마는 당연히 우리 아들 왔어 이러죠. 그런데 만약에 성인인 엄마가 아빠가 집에 들어갈 때 만약에 아들이 있고 딸이 있으면은 엄마가 들어오면서 내가 네 엄마인데 뭐 나는 부녀회 회장이고 나는 네 아빠인데 무슨 회사 가집 과장이고 나이는 몇 살이고 이름이 뭐고 이렇게 안 하고 들어간단 말이에요. 여러분한테 오시는 할아버지 할머니도 여러분한테 그냥 느껴지는 거야. 그냥 느껴지는 거. 누구다라고 안 해요. 누구다라고 안 해. 그냥 느껴지는 거야. 근데 다만 이분들이 친가냐 외가냐 또 3대 할아버지냐 4대 할아버지냐 5대 할아버지냐 증조냐 고조냐 작은 할아버지냐 큰 할아버지냐 이모부냐 고모부냐 외삼촌이냐 친삼촌이냐 이게 여러분이 누구다라고 여러분에게 안 해주신다니까. 그리고 이분 말에 말이 안 나온다고 그랬는데, 안 나온다고 그랬는데 말이 안 나오는 게 아니라 이분들이 말을 안 하시는 거야. 여러분이 내 입으로 말이, 이건 지금 이 댓글을 쓰신 분이 내가 하는 거죠. 내가 인간이 내가 하는 거는 내가 말이 나오는 내가 하는 거잖아요. 이분들이 말을 안 하시는 거라니까. 이 느껴지는데 누구다라고 안 해요. 그런데 더군다나 여러분들이 왜 이 누구냐에 대해서 자꾸 강박증이 있냐면은, 강박증이냐면 여러분들이 내림굿이라는 걸 하다 보면은 선생님들이 옆에서 누구냐 누구냐 물어봐. 누구냐. 나는 정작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냥 나는 할아버지 같고 그냥 다리가 아픈 것 같고 머리가 아프고 배 아픈 것 같고 총에 맞은 것 같고 허리가 구부러진 것 같고 그렇게 오시는데 누구냐 물어보는, 아니 나도 모르는데 뭐라고 대답을 해. 더군다나 누구냐 여기다 이제 또 명패가 뭐냐, 명패가. 여러분들이 지금 이 말 이분의 댓글에 정답 있는 거예요. 내가 할아버지인지 할머니인지 느껴지기는 해. 느껴지기는 했는데 이분이 친할아버지인지 외할아버지인지 3대 할아버지인지 증조할아버지인지 고조할아버지인지 작은할아버지인지 큰할아버지인지 할머니면은 첫 번째 할머니인지 두 번째 할머니인지 세 번째 할머니인지 이거 느껴지지만 이런 지기와 감정은 느껴져. 감정. 지기와 감정은 느껴지는데 이분이 내가 누구다라고 안 해요. 내가 누구다라고 안 하는데 그냥 이 지기와 감정을 느끼면서 나 스스로 내 몸에 실려있기 때문에, 이게 내 몸에 실려있는 거냐. 내 몸에, 내 몸에, 내 몸에, 이 무당의 몸에 실려있다. 무당의 몸에. 이 내 몸에 실려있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누구다라고 안 해도 내가 스스로, 여러분들이 집에 들어가면 우리 아들이 들어오면은, 엄마가 아들이라고 안 해도 엄마 밥 줘 그러면은 아들인지 알아요. 아빠가 들어오고 엄마가 들어오면 이 아들이 엄마인지 아빠인지 알아. 어이구 우리 아들 밥 먹었어? 우리 아들 숙제 다 했어? 아이고 이놈의 새끼 아직 숙제도 안 하고 컴퓨터만 하고 게임만 하고 있어? 이러면은 아들이 엄마인 줄 알아. 만약에 여기 느껴지는 할아버지가 아이고 내 손주야, 아이고 아이고 불쌍하다 내 손주야, 내가 그래도 옛날에 너한테 이렇게 하면은 이 할아버지가 말을 하고 할머니가 말을 하고 느껴지면은 누구다라고 할아버지가 안 해도 이 무당인 내가 알아요. 알아.
근데 여러분들이 왜 할아버지가 말을 안 하느냐? 할아버지가 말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할아버지가 말하고 있는 이 직위와 감정을 여러분들 말을 해야 돼. 여러분들은 다리가 아프면 아이고 다리, 아이고 내 다리, 아이고 아이고 허리, 아이고 내 허리가 구부러졌다, 아이고 내가 머리가 아프다, 머리가 아프다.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그래야지 이걸 할아버지가 말하는 거잖아. 이걸 할머니가 말하는 거잖아. 그 할머니가 말하고 할아버지가 말하는 소리를 들으면은 여러분이 누군지 알게 된다니까. 여러분들이 집에 들어갈 때 엄마 밥 줘. 그럼 엄마 배고파 밥 줘. 그럼 여러분들이 엄마가 저쪽에서 방에서 낮잠 자다가도 아 우리 아들 왔구나 알아요. 엄마가 들으면서 여러분이 이 방에서 컴퓨터나 하고 게임하고 문 딱 닫아놓고 문 딱 닫아놓고서 아들 엄마 왔다. 아들 숙제 하면은 이 아들이 컴퓨터 방에서 컴퓨터하고 게임을 막 하다가도 아 물소리나 우리 엄마 왔네 알아요. 그러면 이 직위 감정을 말을 해야지. 직위나 감정을 누군지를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면 절대로 몰라. 이 궁금해하면은 특히 누구냐 명패를 궁금해하고 족보를 궁금해하면은 여러분들이 이때부터는 소설을 쓰는 거야. 소설을 쓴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갖다 만들려고 해. 누군지 갖다 붙이고 싶은 욕망이 생겨. 그건 여러분들이 반드시 지금이 아니라 내리굿 탈 때 많이 겪어봤잖아요. 내리굿 탈 때. 누구냐 명패가 뭐냐. 지겹게 겪어봤잖아요. 누구냐 누구냐 나는 모르겠는데 아, 다리는 아프고 허리는 아프고 눈물은 나는데 누구냐 누구냐 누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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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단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할 수 없이 뭐 증조자 고제자 3대자 5대자 7대자 9대냐 이렇게 붙이는 거란 말이야. 이렇게 되면 소설가 되는 거야. 이게 똑같이 겪는 어떤 무속인지 공통적으로 겪는 거야. 분명히 할아버지인지 할머니인지 아는데 이분이 느껴지는데 누구다라고 말을 안 해요. 말을. 이분이 말을 안 하는 거야. 이분이 말을 안 하는 거지. 여러분 입에서 말이 안 나오는 게 아니야. 여러분이 안 나온다고 생각하면은 이때부터 소설 써요. 말을 안 하시는 거야. 안 하시는 거. 이때 안 하는데 여러분이 이 할아버지가 말을 하게 하려면은 지금 내 몸이지만 할아버지 몸이야. 내 몸이지만 할머니 몸이야. 꼬부라져서 아이고 내가 허리가 꼬부라졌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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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손주 불쌍하다. 아 아이고 내가 총 맞아서 죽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내가 내 손주 찾아왔다. 이러면은 할아버지가 말하는 거야. 어? 누구지? 총 맞은 할아버지가 누구세요? 어? 허리 구부러진 할머니 누구세요? 왜 말을 안 하시죠? 이건 여러분이 말하는 거예요.
요거만 여러분들이 잘 구분하면은 지금 이분처럼 느껴지는데 누군지 모르는 상황은 여러분들이 자주 느끼면은 이분이 누군지 저절로 알게 돼요. 근데 저절로 아는 경우는 내가 머리로 아, 우리 집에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가 총 맞아 죽은 할아버지가 있다 그렇지, 아, 우리 할머니가 옛날에 꼬부랑 할머니 내가 본 기억이 있어, 이런 분들은 여러분이 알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엄마한테도 못 들어보고 아버지한테도 못 들어보고 내가 직접 눈으로 보지 못한 작은 할아버지, 큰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외증조 할아버지, 고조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의 첫 번째 할머니, 두 번째 할머니, 이런 분들은 여러분이 머리로 들어보지 못했기 때문에, 알지 못하기 때문에 이분이 실려도 여러분들이 종잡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점을 보고 굿을 하다 보면은 제갓집 조상은 더 몰라. 완벽하게 몰라. 그런데 제갓집 조상은 실리면 아이고 내가 아프다, 내가 네 할머니다 하잖아요. 그러면은 무당이 이분이 내 몸에 진짜 실렸나 안 실렸나, 이분이 진짜가 맞나 안 맞나 어떻게 아느냐. 그거는 실리신 분만 알아. 실리신 분. 진짜 실렸을 때, 가짜로 내가 만들어서 실렸을 때, 이거는 옆에 있는 사람들보다 그 당사자가 제일 먼저 알게 돼 있어요. 진짜 실렸다는 것은 내가 먼저 알아. 근데 여러분들이 진짜 실렸는데도 누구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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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분을 가짜로 만들어 버리는 거야. 누구냐만 안 하면 돼. 누구냐만. 여러분들이 느껴지는 시기와 감정을 그대로 말로 표현하면 그분이 누군지 알게 돼요. 그 알게 됐을 때 그분이 알게 되는 과정에서는 여러분 추호도 의심을 하면 안 돼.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진짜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를 내 몸에 제대로 합의받을 수 있는 거예요.